좋아요, 깅도이박스의 깅도입니다. 오늘은 좀비고등학교의 따끈따끈한 신규 컨텐츠 어썸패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26일 점검을 통해 업데이트된 신규 컨텐츠 어썸패스는 강우빈과 송현우의 쫓고 쫓기는 보상 추격전이라는 컨셉으로 각종 퀘스트를 통해 좀비고등학교를 더욱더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준비된 컨텐츠입니다. 일단 스토어를 통해 업데이트를 받게 되면 대기화면에 어썸패스라는 아이콘이 생겨 있습니다. 눌러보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좌측에는 어썸패스와 무료 체험의 보상 내용, 우측에는 퀘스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측의 퀘스트 내용을 확인하고 클리어해서 별을 모을 수 있는데요. 퀘스트 앞에 있는 별의 개수가 그대로 적용되고 별의 개수가 많을수록 난이도도 높습니다. 이 별을 10개 모으면 어썸패스의 레벨이 올라가고 좌측에서 레벨에 따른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퀘스트는 난이도에 따라 혼자서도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것부터 힘을 합쳐서 여러 번 도전해야 성공할 수 있는 어려운 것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퀘스트 내용은 다양하지만 구체적으로 모드나 클리어 조건에 대하여 그대로 알려주고 있으니 일부 아리송한 엠블럼처럼 어떤 퀘스트인지 연구해볼 필요는 없겠네요. 여기서 난이도 4나 5가 나오면 그냥 퀘스트를 초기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퀘스트는 매일 오전 6시에 자동으로 초기화되고 만약 원치 않는 퀘스트가 나와 곤란하다면 우측의 퀘스트 초기화 버튼을 눌러서 퀘스트를 새로 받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 초기화의 가격은 무료 체험은 500 미네랄, 어썸패스 유료 구매자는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퀘스트 초기화는 5분에 한 번씩 할 수 있으니 마음에 들지 않는 퀘스트가 연달아서 나온다면 그중 일부라도 도전해보시거나 5분 동안 기다렸다가 다시 초기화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썸패스를 구매하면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어썸패스는 2,500원에 구매 가능하며 구매 시 무료 체험보다 더 좋은 보상을 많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까 언급된 것처럼 퀘스트 초기화 비용이 면제되고 추가로 로비 화면 및 기타 광고 제거 효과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유튜버로서 마지막 광고 제거 기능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보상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무료 체험에서는 500 미네랄을 받을 수 있지만 어썸패스에서는 2,500 미네랄을 받을 수 있으며 각종 명찰, 말풍선, 액세서리 등도 무료 체험에서는 기한제를, 어썸패스에서는 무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조금씩 다른 보상이 준비되어 있지만 어썸패스 시즌1의 최종 레벨 25를 달성했을 시 무료 체험에서는 모범 경감 강우빈 스킨을, 어썸패스에서는 방랑괴도 송현우 스킨을 무려 무제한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출석 체크의 연장선 같기도 한 어썸패스 콘텐츠. 과연 2,500원의 돈을 투자할 가치가 있을까요? 많은 유저분들이 어썸피스가 현질을 유도하기 위한 콘텐츠라는 의견을 내주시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현질을 유도하는 것은 게임을 운영하면서 어찌 보면 당연한 부분인 거고요. 현명한 유저분들이라면 각자의 사정에 맞게 내가 꼭 현금을 써서라도 가지고 싶은 요소만 곰곰이 생각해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현질 유도는 어썸패스보다는 각종 스킨 세트 판매가 훨씬 더 큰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뭔가요? 어썸패스 사요? 말아요?
결정을 고민하고 계신 아깅이들을 위해 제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제거? 되면 좋고 안되면 그만입니다. 퀘스트 초기화? 무료라고는 하지만 1회당 500미네랄이라는 저렴한 가격이라서 역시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합니다. 어썸패스는 내가 어썸패스 시즌1 기간인 한 달 동안 게임을 꾸준히 시간과 정성을 투자해서 집중적으로 퀘스트를 깰 자신이 있다. 내 목표는 무제한 명찰, 말풍선, 액세서리 획득이다. 나는 어떻게 해서라도 25레벨을 달성해서 강우빈뿐 아니라 송현우 스킨까지 손에 넣어야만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너무 없어 많은 참여가 어렵거나 게임 자체의 난이도에 어려움을 느끼는 유저분들, 명찰, 말풍선, 액세서리를 굳이 무제한으로 갖지 않아도 30일 기한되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난 송현우는 됐고 강우빈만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구매하지 않으셔도 무료 체험으로 충분한 콘텐츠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레벨 25를 달성할 자신은 있다면 다 떠나서 무제한 스킨이 하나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봐도 2,500원의 돈은 절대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무과금 유저들도 무제한 스킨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어썸피스가 고맙기까지 합니다. 물론 본인이 게임을 꾸준히 열심히 해야 획득 가능하지만요. 어썸패스 시즌1은 9월 26일 업데이트 이후부터 10월 24일에서 25일로 넘어가는 자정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이후 3일간 보상만 받을 수 있는 유예기간을 거친 후 종료됩니다. 다들 어썸패스로 더 재밌어진 좀비고등학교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깅도이박스의 깅도이였습니다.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